예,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 오후 가족 예배를 겸한 구역 성경 공부를 인도하게 됩니다. 오늘 공과의 제목은 지난주에 받은 말씀 영혼이 잘된 삶이란 제목입니다. 신년 첫 주에 받은 말씀이지요. 성경은 요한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요한삼서 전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환에서 질문이 열한 가지 질문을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우리 주보에는 그 구역 공부 내용이 다 담겨 있는데 그걸 주보를 참고하면서 들으시면 좋지요. 자, 일 세기 말 초대교회 안팎에 일어난 어려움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보자 라고 했습니다. 밖으로는 네로와 도미시안 황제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일 세기에 일어난 초대교회의 고통입니다. 안으로는 이단의 침투로 인하여서 심각한 갈등을 겪게 되었다. 그러니까 일 세기의 초대교회는 안과 밖으로 고난을 처하게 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가 안팎으로 고난당하고 전도자의 수가 부족할 때에 지역을 순회하면서 성경을 가르치고 교회를 세워나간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설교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뭐라고 했지요? 예, 설교문에서 순회 전도자라고 불렀습니다. 전도자의 수, 쉽게 얘기하면 목사의 수가 많으면은 한 교회를 이렇게 담임을 해갖고 목회를 하는데, 숫자가 적으니까 순회 전도자, 전도자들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전도할 수밖에 없지요. 한국 교회는 지금 뭐 전도자의 목사의 수가 많으니까 한 교회를 이렇게 담임을 합니다. 지금도 선교지의 교회에 가면은 한 선교사님, 목사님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일주일에 참 그 주일날 세 개, 네 군데 이렇게 다니면서 예배를 인도하기도 했지요. 우리가 몇 년 전에 저 우리가 후원을 했던 저 알마타 나오카에 갔을 때도 제가 단기 선교 인솔을 해서 갔을 때에도 주일날 교회를 세 군데 네 군데 가서 주일 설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순회 전도자였다 이거죠. 초대교회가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도 요한의 목회 구역에 믿음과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사랑을 실천한 교회의 일꾼은 누구인가요? 우리 성경 어, 요한삼서 일 절에 보면은 일 장 일 절에 보면 나옵니다. 누구지요? 예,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전도자들을 영접을 하고 믿음과 분별력을 가지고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사랑을 실천한 교회의 일꾼 가이오였습니다. 당시에는 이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분별력이 없이 이단들이 교회를 어지럽혔거든요. 이때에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참된 영도자를, 전도자를 영접을 하고 어, 접대를 하고 사랑을 실천했던 교회의 전도자는 누구, 교회의 일꾼 누구인가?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향하여서 사랑한다는 말을 일 장에서 여러 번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 예. 설교문에서 그리고 어, 성경에서 그 이유를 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사랑한다. 그의 젊음 때문인가? 그의 능력 때문인가? 그의 가능성 때문인가? 그의 돈 때문인가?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 그리고 설교문에 뭐라고 했지요? 그가 진리 안에서 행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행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향하여서 내 사랑하는 가이오, 사랑한다는 말을 여러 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교인을 사랑하는 것 무엇 때문입니까? 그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가 믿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행하기 때문에 목사가 교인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오 번의 질문입니다. 순회 전도자를 돕는 선행을 가리켜 요한은 어떻게 칭찬하고 있나요? 가이오가 순회 전도자들을 도왔잖아요. 어? 이런 어떤 가이오를 향하여서 요한은 어떻게 칭찬을 하고 있는가? 어? 어떤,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예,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팔 절에 보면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다. 예? 전도자를 돕는 것은, 어? 전도자를 섬기고 전도자를 돕는 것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사람이다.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예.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음? 소자 중 하나에게 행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행하는, 행하지 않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소자는 바로 전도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에게 하지 않는 것이 나에게 행하지 않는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예. 전도자를 접대하고 영접을 하는 그거는 진리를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일이다. 가이오가 이런 일을 할 때에, 예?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이렇게 너는 진리를 위해서, 진리가 누굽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사람이다 라고 가이오는 칭찬해, 아, 요한은 가이오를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다음은 본문과 연결된 성경입니다. 빈 칸을 채워보세요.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의 바울의 표현이지요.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무엇한 자가 됨이라? 참여한 자가 됨이라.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이 연보를 보내고 사람을 보내어 갖고 바울을 도왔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바울은 표현하기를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됐다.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라 이지요. 전도자와 함께하는 사람은 어? 전도자와 함께 일을 하고 진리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무엇하라? 함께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이 교인들의 그 섬김의 원리였습니다. 목사를 사랑하고 전도자를 사랑하는 섬김의 원리. 이것이 이천 년 동안 계속되어 온 것입니다. 아니 이천 년뿐 아니죠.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무엇하라? 생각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이 전도자와 목사와 분리할 수 없는 그런 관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게 잘하는 것이고 진리의 편에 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의 문제입니다. 가이오가 있던 교회였지요. 완전하지 못한 지상교회에서 가이오가 섬기는 교회에 거짓 전도자와 결탁된, 연결된 교인은 누구였는가? 다 악의 편에 선 사람이 있다고요. 응? 그 사람이 누구였는가? 이 질문입니다. 구 절에 보면은 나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지요? 예, 디오드레베였습니다. 음.
진리의 편에 서지 않았던 사람, 가이오가 있는 그 교회에 악의 편에 선 사람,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디오드레베의 악행 다섯 가지가 뭔가? 아이고, 많기도 합니다. 디오드레베의 악행이 구 절과 십 절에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섯 가지가 뭔지 한번 적어보라 라는 겁니다. 첫째는 교회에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했다. 교회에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한다는 이 말이 뭡니까? 교회가 자기 말대로 움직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했다 이거죠. 전도자가 있는데, 목사가 있는데 교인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했다. 그 표적이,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성경에 기록된 디오드레베였습니다. 두 번째 악이 뭔가? 악한 말로 요한과 전도자를 비방했다 이거죠. 중상모략했다 이거죠. 자기가 대장이 되려고 하니까, 으뜸이 되려고 하니까, 어? 어? 사도 요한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전도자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그런 교회가 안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 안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도자를 욕해야 되는 거예요. 어? 사도 요한을 욕해야 되는 거예요. 디오드레베는 자기가 으뜸이 되려고 사도와 전도자들을 비방했다. 세 번째, 이 디오드레베의 악행입니다. 전도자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거의 순회 전도자입니다. 순회 전도자가 이제 해가지고 가이오가 있는 그 교회에 오니까, 응? 못 오도록 했다 이거죠. 디오드레베가 이렇게 못된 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전도자를 맞아들이는 자를 금했다. 자기도 오지 마라 컸고 전도자를 모시는 사람으로 하여금 못 모시도록 만들었죠. 자기 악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까지 악을 행하는 이런 음, 죄를 지었다. 또 하나는 다섯 번째는 전도자를 맞아들이는 자를 교회에서 내쫓았다 이거지. 자기 말 안 듣는 사람, 자기 말을 안 듣고 전도자를 맞아들이는 사람을 못 맞아들이게 하는데 그래도 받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은 네 교회 나가라고 했다 이거지. 참 나쁘지요. 디오드레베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아주 못됐지요. 자기하고 연결이 되고 거짓 전도자하고 연결이 된 그 사람은 데리고 오고, 참된 전도자 요 사도 요한의 심부름을 하고 있는 그 전도자는 못 오게 하고, 오는 사람, 그, 그를 영접하는 사람을 막고, 어? 또 그래도 영접하는 사람은 교회에서 내쫓았다 이거지. 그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가이오도 걸려버린 겁니다.
가이오는 영접하고 받고 접대하고 했으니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입니다. 디오드레베의 영적 난동과 횡포에 맞선 가이오를 향한 요한의 권면은 무엇인가? 디오드레베가 교회에서 이렇게 악을 행하고 포악을 행하고 횡포를 부릴 때에, 예? 가이오는 거기에 대항을 했다 이거죠. 왜 그러냐 이거지. 왜 전도자를 우리 교회에 못 오게 하느냐 이거지. 이런 일을 했는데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를 향해서 어떻게 지시를 하고 있는가, 어떻게 권면을 하고 있는가, 그 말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가이오야, 너는 악의 편에 서지 말라. 내가 그, 그 교회 이야기 다 들었다. 너는 악의 편에 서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의 편에 서라. 진리의 편에 서라. 이것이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들려주고 있는 권면이었습니다. 열 번째입니다. 교회사에서 악의 편에 선 자들의 주장과 그 결과는 무엇인가? 설교문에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겁니다. 악의 편에 선 사람의 주장, 그 나름대로 논리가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이 무엇인가? 그겁니다. 처음에는 어? 주장은, 주장은 대단한 계획을 하는 것 같습니다. 디오드레베도 그랬습니다. 저 전도자를 못 오게 하는 것은 거짓 전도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으면 안 된다. 어? 진리의 편에 선 것처럼 대단한 계획을 하는 것처럼 디오드레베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단한 계획을 하는 것처럼 하면서 자기의 주장을 관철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뭐냐 이거지요. 오늘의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악의 편에 선 사람들로 인하여서 일어나고 있는 교회의 그 결과, 그 아픔이 뭐냐 이거지요. 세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 영광 가리고, 또 하나는 전도의 문을 막아버리고, 또 하나는 교회를 쇠퇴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 악의 편에 선 사람들에 의해서, 대단한 계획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의 분쟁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교회의 분쟁이 일어나니까 그 교회에 누가 사람이 갈락합니까? 전도의 문을 막아버리고, 교회의 분쟁이 일어나고 쪼갈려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교회가 쇠퇴하고 더 힘든 데는 교회 문을 닫게 되는 이런 일까지 벌어진다. 그러나 그 시작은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이렇게 가버린다.
우리가 이렇게 잘 교훈으로 삼아야 됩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을 다시금 이렇게 우리가 되새김질을 해보는 겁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이오를 향한 참 진리의 편에 서가지고 어? 어? 이 디오드레베를 향하여서 왜 악의 편에 서느냐고 하면서 진리의 편에 서 있는 가이오를 향한 사도 요한의 기도문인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을 한번 외워보세요. 여러분들 외우실 수 있겠지요? 예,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도 요한의 기도입니다. 네 영혼이 잘됨같이 진리의 편에 서 있으니까 어? 참 전도자를 영접을 하고 접대를 하니 진리의 편에 서 있잖아요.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위해서 내가 간절히 기도한다. 사도 요한의 가이오를 향한 기도인 겁니다. 우리 교우들 진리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참된 복을 받는 우리 교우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족 오후 예배를 인도하면서 이 지난주에 받은 말씀을 다시 되새김질을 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족이든 구역이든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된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